뭐야?
할리갈리, 할리갈리입니다. 예.
어, 나 할리갈리 진짜 좋아해.
나도 저건 져본 적이 없는데?
에이, 다 그렇게 얘기하지.
저거는 진짜 어릴수록 이길 수 있어요. 반응이 빠르니까. 어, 뭐야, 나네?
어, 본인이다.
저 진짜 좋아한다니까요.
진짜 잘하네.
전 국민 손등 터지는 바로 그 게임.
이거 손 뚫릴 때까지예요, 저는 진짜.
느린 사람이랑 했겠지.
자, 바로 검증해 보겠습니다. 기다려라, 제작진이 간다!
저희 어머니도 되게 좋아하세요, 이거.
어린가 보다.
이 학년 칠 반이다.
초등학생이라고?
아, 아닙니다.
여기 할리갈리 일장이 누구예요?
고등학생인가 보다.
뭐야, 뭐야.
어, 너무 귀여운데.
아, 뭐야.
갑니다.
말도 안 돼.
아니, 저런 동그란 안경도 오랜만에 보네.
와.
지금 한 이백 판 조금 넘게 해왔는데
구 년 동안 했어? 와.
이게 딱 쳤을 때 그 쾌감은 정말 해보지 않은 사람은 느낄 수가 없는 이 희열이 있습니다.
맞아, 그거 희열이 있어요.
하지만 저 순수한 얼굴 속에 실력이 숨겨 있습니다.
승률 백 퍼센트에서 나오는 자신감. 과연 그녀의 할리갈리 실력은? 할리갈리 좀 친다는 우리 제작진이 바로 확인 들어갑니다.
어, 좀 느려 보이는데, 근데?
제작진 너무 느려 보이잖아.
아니, 제작진끼리 토너먼트를 해서 뽑힌 피디님이세요.
아.
네.
여기서 잠깐! 자, 할리갈리 규칙을 설명하겠습니다. 카드를 차례로 넘겨서 같은 모양의 과일 다섯 개가 모이면?
눌러야지, 눌러야지!
지금 눌러야 돼.
계산을 잘해야 돼, 이게.
카드가 모두 소진되면 패배합니다.
아, 우리...
자, 보시죠.
자, 자, 이제 갑니다.
눈빛 봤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요. 승부사야.
아, 이게 뭐라고 땀이 나네. <laughs> 이게 뭐라고?
이게 순발력, 뭐 계산 다 필요합니다.
와!
다섯 개, 다섯 개.
어, 근데, 근데 간발의 차이였어.
자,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이것도 쳐야 돼요.
반응 속도 무엇? 찐 고수의 냄새가 납니다.
빠르긴 빠르.
상대가 한 명이라 쉬웠던 건 아닐까? 검증 난이도를 높여봤습니다.
어? 네 명이서 할 수 있어?
그럼요. 이게 다인원이 재밌어요.
이 네 명은 힘들어요.
야, 이거 쉽지 않다.
쳐, 쳐, 빨리 쳐.
오포도.
아, 와.
오. 와, 근데 이 친구
도전자 삼 인 완패. 이 게임 이후로도 수많은 학생들, 심지어 선생님까지 도전장을 내밀었으나 모두 완패.
치는 높이가 다르다.
낮게 들어와서 바로 치네.
그러니까 예, 위에서 안 해.
이렇게 하네.
이거 진짜 바보지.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오.
백전백승. 과연 그녀의 필승법은 무엇일까?
눈빛 봐.
어휴.
이제 카드를 낼 때 올라와 있는 카드를 세는 건 물론이고 내가 카드를 내는 것까지 계산을 해서 종을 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하고 내는 거예요.
경우의 수.
공부도 잘할 것 같아.
이렇게 카드가 딸기 두 개, 바나나 세 개, 라임 하나가 있다고 하면,
자, 여기서 종을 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포도같이 생긴 애가 다섯 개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딸기가 세 개가 나올 수 있는 경우, 바나나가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경우, 라임이 네 개가 나올 수 있는 경우, 이 경우에만 종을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중에 카드가 나온다면 종을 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카드를 내는 거고.
네 명이서 하면 헷갈릴 것 같은데 저거 엄청 빨리, 엄청 빠르네.
빨리빨리 계산해야 돼요.
자, 그럼 예진이의 실제 계산 속도를 체감해 보겠습니다.
와! 와, 저건 진짜 빨랐어.
자, 조금 천천히 봐보자고.
머리 되게 좋다.
야,
인정이다, 이거.
계산이 빠르네.
이거는 거의 훈련이죠, 이제 여기까지 가면.
그렇지, 그렇지.
예.
훈련이야, 맞아.
훈련이 훈련.
우와.
와, 이걸 진짜 계산했다고?
그렇지.
우와. 와, 진짜 잘한다.
자, 이번엔 원래 속도로 볼게요.
이게 진짜, 와, 여기가 대박이야.
왜냐면 생각해놨으니까.
와.
딱 치려고 딱 했는데 손이 먼저 와 있으니까 와, 칠 수가 없더라고요.
네, 얘는 막 표범 치타 마냥 그냥 달려나가는 것 같습니다. 거의 탈인간이다.
그러니까 다 손이 빠르다고 생각하잖아.
어, 손이 빠른 게 아니야.
어, 생각해놓은
그러네.
계산이 빠른 거야.
탈인간급 실력을 보여준 예진이를 위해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I've invented many, many games which are sold all over the world. And uh, I'm the inventor of 할리갈리.
와! 와, 이런 사람도 섭외해요?
이분이 와 진짜다.
하임 샤피르를 만났습니다.
하임이랑 이름이 똑같아요.
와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하임이라니.
Have you seen anybody who has never lost?
No, because it's not just a question of talent and quick reaction, it's also a question of focus. But you can never be at the same level every time.
만드신 분이라 알아요. 또.
한 번도 안 지는 건 절대 불가능하다는 이분. 그에게 예진이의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경우, 라임이 네 개가 나올 수 있는 경우.
Uh, I, <laughs> she's good. Definitely she's good. I don't know how good. She is putting in her hand what she expects to find in the next card. When it really comes, she has a very, very quick reaction. And that's a good strategy. That's a very good strategy. She should open a school for teaching people how to focus.
학원을.
일타 강사, 일타 강사.
이야.
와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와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
할리갈리 창시자도 인정한 할리퀸.
이야.
감사합니다. 할리갈리 퀸 예진. 종 좀 친다고 들었는데 우리가 할리갈리 무패 기록을 깨주겠다. 우물안 개구리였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지. 거절은 거절한다.
거절은 거절한다.
뭐야, 뭐야.
야.
왕중왕전을.
세상에 이런 일이 장난 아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일 회 할리갈리 왕중왕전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인권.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캐스터 윤성호입니다.
오늘이 할리갈리 무패 신화를 쓰고 있는 신예진 선수와 무적 종잡이라고 불리는 대학생 챔피언들의 경기가 오늘 이 자리에서 펼쳐집니다.
선수가 됐네.
아, 총잡이가 아니고 종잡이에요.
종잡입니다.
네.
띵동 종잡이. 말씀드리는 순간 오늘 대회 주인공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귀여워.
귀여워.
평소 하던 것처럼 재밌게 놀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네, 올해로 열일곱 살 남양주 마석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이고 현 전교회장 겸 반장을 도맡고 있고요. 백 퍼센트 승률의 레전드입니다.
오, 전교회장이네.
바로 이어서 종잡이 삼 인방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만 이십일 세 이현우 선수는 덕성여대 할리갈리 대회에서 챔피언을 따내기도 했고
할리가 일, 일 등?
최효경 선수, 아, 이화여대 긴팔 피철갑, 아, 팔이 길고 날카롭게 종을 쳐서 붙은 별명이기도 하고요.
네.
십 년 이상의 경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아, 끝으로 만 스물세 살의 최준희 선수, 대학생 보드게임 연합회 할리갈리 무패 행진을 이어가는 선수입니다.
전국 보드게임 대회에서 우승을 한 경험이 있는 에이스들이 오늘 이 자리에 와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오늘 본 경기에 앞서서 서로의 전략을 좀 탐색하기 위한 연습 경기 한 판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상대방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다는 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중요한 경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할리갈리 왕중왕전 첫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백동 아, 선수가 승자가 되군요.
어,
보통 종을 칠 때 손 위에 이렇게 겹쳐서 막 제가 밑에 있거나 위에 있거나 이런 경우가 거의 없었는데 정말 한 끗 차이로 종을 치는 걸 보니까 너무 쫄렸고 누가 마지막까지 집중을 하냐로 경기 그 승패가 갈릴 것 같습니다.
본 경기 시작합니다.
어우, 칠 뻔했다. 아우.
어. 아! 신예진!
근데 첫 종은 뭐 늘
가져갑니다.
오딸에서 바로 신예진 선수가 주저하지 않고 가져갔습니다.
야.
전문 용어다.
오딸 오바.
그렇습니다.
아, 좋아요. 오!
아, 저게 덮이면서 다섯 개가 됐구나.
돌려놓은 게 이제 다른 게 가려져가지고 쳐도 되는.
아, 좋아요. 오!
와. 네, 연습 경기 때는 안 보여줬다고.
어떤 야, 본게임 들어오자마자 세 번 연속. 야, 이번에도 신예진이었어요.
오. 그렇습니다. 독주가 이어지는 가운데 확실히 신예진 선수가 지난 연습 경기 때와는 다른 전략과 다른 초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잡을 수 없는 종잡이 삼 인방.
네. 연습 괜히 했어요.
예.
눈빛이 완전 다르잖아. 아까랑 눈빛이 완전 다르잖아, 지금.
본인 거 본인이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일 딸기 삼 바나나.
어?
아, 이거 실수하면 뱉어야 돼. 뱉어야 돼, 뱉어야 돼.
최우경!
저 최우경 선수가 이제 카드 더미가 완전히 없어졌어요.
탈락.
어떡해, 어떡해.
아, 집중 안 돼.
어, 이제 모자 내팽개쳐.
아, 모자 팽개쳤어요.
모자를 밖으로 던지는 게 아니라 바닥으로 떨어뜨려 놨어요.
자, 최준희 선수도 이미 카드 더미가 소진된 가운데.
자, 신예진 대 이현우의 이 파전.
좋습니다.
자, 일 대일 경기. 자, 이제 남은 시간은 팔 분 이십오 초 남았습니다.
이 파전.
어우, 떨려.
이 딸기, 일 바나나,
사 푸른, 칠 푸른.
사 바나나, 삼 바나나, 사 푸른, 일 바나나, 이 딸기,
오 딸기! 오 딸기!
와, 신예진 집중력 좋은데요? 자, 이현우 선수의 카드 더미가 아까보다 많이 얇아졌어요.
그렇죠.
예, 사 라임이었고, 라임이었고.
아, 경... 아, 경기가!
경기 종료!
축하합니다.
이건 진짜 봐준 게 아니야.
초대 챔피언 마석고등학교의 신예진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근데 진짜 잘한다.
잘한다.
이제야 오늘.
제일 회 SBS 세상에 이런 일임의 이공이사 할리갈리 왕중왕전 마석고등학교 학생회장 신예진.
정말 이렇게 판이 커져서 정말 이렇게 왕중왕전까지 진행할 줄 몰랐고 예상 외로 훨씬 더 재밌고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세계 일 등을 먹을 수 있는 그날까지 할리갈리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엄마도 오셨어.
태어나서 할리갈리를 한 번도 져본 적 없는 사람 검증 완료!
귀여워.